네, 29번 어법 문제고요. 1번부터 살펴볼게요. As large. 자, 뭐 비교급 그런 문제일까요? 자, 형용사가 딱 돼 있는데요. 형용사가 돼 있으면 보통은 large여야 되냐, 아니면 부사인 largely여야 되냐, 이런 문제가 많은데, twice as large? 그럼 이거 그런 문제가 아닐 것 같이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원래 맨날 늘 나오던 형식의 문제가 아니다, 모르겠다 하는 느낌이 들 때 무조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너무 깊이 생각하는 내 시간 쏟지 말고 그저 문장 구조 분석을 다시 해봐라. 천천히 해석하면서 문장 구조 분석. 그거를 해보는 거예요. The intelligence of monkeys. 원숭이의 지능은 pales in comparison with, 이거에 비하면 미미합니다. Pales, 희미합니다. Pales in comparison with that of our closest relative, the great apes. 자, 거대 유인원 있죠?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라고 할 수 있는 거대 유인원들의 그것과 비하면 그것이 뭐예요? Intelligence. 자, 그죠? 원숭이는 ape의 <coughs> 지능에 비할 바가 아니죠. 아예 비교하는 것 자체가 아주 불쾌할 정도죠. Monkey 따위. 그 혹성 탈출 영화 보면은 자기는 monkey가 아니라고 하는 장면이 있어요. 1편이었나 2편이었나? 제가 그거 아주 그 시리즈 아주 광팬인데 그게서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그 원숭이의 지성이 아니다. 원숭이랑 우리는 원숭이 아니다. 딱 이러거든요. 니네랑 가깝다. 인간이랑 가깝다. 굉장히 가깝죠. 거의 진짜 한 끗 차이 정도? 그 정도죠. 자, 그러니까 이 뭐 오랑우탄, 고릴라, 침팬지, 보노보 이런 애들. 얘네들의 뇌는 whose brains, 얘네들의 뇌는 are twice as large, 2배 더 큽니다. Relative to our body weight. 우리의 몸무게에 비하면 거의 두 배가 큽니다. 그 두 배만큼 큽니다. 자, 이거 원급 비교가 맞네요. 그러니까 twice as 거 as 땡땡땡 이러면 얘보다 두 배가 크다. 해석은 두 배라고 하면 돼요. Twice 두 배가 크다라고 하죠. 근데 그렇다고 이제 이게 larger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 as가 있기 때문에 이거 원급 비교예요. 원급이 나오는 게 맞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와, 이거는 별표 여러분 한번 이거는 별표. 오랜만에 어법 문제에서 새로운 문제 나왔습니다. 이거는 새로운 문제예요. Large, largely 갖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larger냐, larger, large냐, larger냐를 갖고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비교급이어야 되냐, 원급이어야 되냐 물어보는 문제예요. 그리고 원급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의 지금 꺾기 포인트가 뭐냐면 twice as large as, 보통 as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얘 뭐 했어요? Relative to their body weight. Relative to their body weight. 이렇게 했어요. 그들의 몸무게와 비해서, 비한, 몸무게에 비해서. Relatively 부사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또 그것도. 그냥 이거는 관용적으로 형용사로 나가는 겁니다. Relative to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알겠죠? 이런 것도 relative가 또 친척이라는 뜻도 있으니까 그거 아는 사람은 large relative에서 큰 친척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런 사람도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아닙니다. 그거는 명사로 쓰이는 relative이기 때문에 관사가 있었어야 돼요, 앞에. 네, 관사 a나 the나 이런 게 있었어야 되는데 없는 걸로 봐선 명사로 쓰인 건 있을 수 없고, 그다음에 relative to가 관용적으로 뭐뭐에 비하여로 씁니다. 그래서 그거를 외워두고 계셨어야 돼요. 굉장히 지금 고급 어려운 문제입니다. 1번은요. 여기에 걸려 넘어가신 분들은 걸려 넘어갈 만해요. 네, 근데 깊이 생각했습니다. 근데 아마 제가 늘 보면 알다시피 이게 어렵다고 틀리진 않아요. 왜냐? 그냥 맨날 나오던 거에서 만약에 답이 나오면 얘는 어쨌든 지금 맞잖아요. 맞는 거니까 냅두란 말이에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처음 나온 게 답으로 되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거의 테마, 여기다 테마 이제 적어드릴게요. 이거는 테마 원급 대 비교급, 원급 대 비교급, 원급 vs 비교급. 자, 이 테마입니다. 원급 대 비교급 테마. 요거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죠? 원급 대 비교급 테마 여기다 딱 박아 놓으시고 요거 생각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되게 어렵게 고급스럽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진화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체크해 놓고요. 2번 manipulate. 자, 동사류 문제죠. 동사류 문제는 문장 구조 분석을 하는데 동사 자리에 특히 윤역하면서 본다. 자, manipulate 앞에 and가 있는 걸로 봐서 아, 이거 병렬 구조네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잘했어요. 바로 그렇습니다. 자, 근데 병렬 구조도 알기 위해서는 전체 문장 구조를 알아야 병렬 구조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렬 구조니까 저는 앞에만 보고 이렇게 할래요. 안 돼요, 그러면. 그러면은 걸려 넘어갑니다. 자, most primatologists, primate가 뭐야? primate가 유인, 우리 그 영장류예요. Primatologist니까 영장류 학자, 영장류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believe, 믿습니다. The apes, 이 ape들은 자, 믿습니다 한 다음에 새 절이 시작할 수 있죠. 동사 나온 다음에 목적절 시작할 수 있죠. 목적어절. 아이고, 요거를 끌어내렸네. 목적어절 여기다가 목적어절이 시작할 수 있죠. 그래서 apes가 주어이고요. apes acquired 동사고요. 네, 여기 물론 여기도 동사였습니다. 근데 이거는 전체의 동사고 이제 갈라지고 여기서부터 새 절의 주어와 동사인 거예요. Acquired a larger brain. 그들의 이제 큰 brain을 더 큰 뇌를 얻었어요. To help to 부정사 나오죠. To help them. 자, to 부정사의 일종의 얘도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갖고 나오고요. Communicate는 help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 나올 수 있으니까 맞고요. Communicate with and manipulate their peers. 그들의 이제 peer들하고 동료들하고 소통하고 조종하기 위해서. 아, 그러면 여기에 있는 manipulate는 peer를 조종하는 거니까 them 다음에 나오면 help them 다음에 나오면 communicate와 manipulate가 병렬 구조가 될 거고요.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건 옳습니다. 그래서 맞는 거죠. 자, 확인 끝났습니다. 그다음에 3번 themselves 이거 재귀대명사 이거는요. Can recognize themselves, they can recognize themselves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recognize라는 이벤트를 가운데다 놓고 주어와 목적어가 서로 같은 존재이면 됩니다. They can recognize themselves in a mirror. They can 물론 이 They가 누군지 이 대명사를 앞에서 찾아가야 돼요. 찾아야 되는데 지금은 뭐 거울을 보니까 자기 자신을, 거울을 보고 자기 자신을 알아보잖아요. 거울은 자기 자신을 보죠, 원래. 그러니까 뭐 약간 이렇게 약간 야매로 이건 맞다. 이거는 그죠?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앞에 차근차근 한번 찾아가 보세요. They가 누군지. 아마 저기겠죠. 저기 Great Apes겠죠. 그죠? 아마 그럴 텐데 어쨌든 거울을 보고 본다고 인식한다고 했으니까 자기 자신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건 요 정도 보고 넘어가면 될 것 되겠습니다. 자, 여기 4번 부분 볼게요. 또 being 동사류 문제, 또 동사류 문제. 이거는 이것도 역시 문장 구조 분석을 한다. 단 동사에 유념하면서. 자, nor does it explain why. 그 어느 것도 이거를 설명해 주지는 못한다. 왜? 왜라고 접속사 새로 열렸죠? 그러면 줄이 열린 주어가 시작합니다. Orangutan, 오랑우탄들이 who seldom encounter their neighbors, 원래 자기들 neighbor들하고 그다지 자주 만나지 않는 오랑우탄들이 so intelligent, is so intelligent 해야 되네요. 그죠? 동사 나와야 되는데 being so intelligent 하고 끝나는 게 어디 있어요? 동사 없잖아요. 4번이 틀린 겁니다. 정답 여기서 결정이 납니다. 자, 다음과 같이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동사류 문제는 문장 구조 분석을 철저히 한다. 단 동사에 유념하면서. 특히 동사에 유념하면서. 알겠죠? 동사 자리에 유념하면서 문장 구조 분석을 한다. 줄줄 외우세요. 그럴 때 해석도 곁들인다. 그럴 때 해석도 곁들인다. 해석을 안 하면 안 돼요. 자, that 이거는요. 이제 뒤를 보죠. 가리고 뒤를 보는데 caused apes 동사, 목적어, 목적격 to become 어쩌고 저쩌고. 자, 그럼 주어가 없죠. 그럼 that이 뭐란 얘기예요? 주격 관계 대명사. 주격 관계 대명사는 앞에 뭐가 있다? 선행사 play가 있다. 플레이, 선행사를 빨리 찾아요. 그럼 play라고 생각이 되면 그러면 그 play를 여기다 넣어서 play를 that에다 넣어요. 그래서 play caused apes to become more intelligent in the first place. Play caused apes to become more intelligent in the first place. 말 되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5번은 이렇게 확인된 겁니다. 그래서 4번이 정답이에요. 자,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문제였고요. 아, 지금 요번 29번 문제는 색다르네요. 1번이 색다른 문제가 하나 나왔으니까 요거는 유념해 주시고요. 단 그래도 4번이 답이었으니까 답 찾기는 아마 틀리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랬다고 이거 우습게 알았다간 이 문제 콩커 다치네요. 자, 1번 잘 보셨어야 되니까요. 그죠? 자, 이렇게 보고 마치겠습니다.